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입니다. 이제 바람이 선선해졌죠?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지난주에 재능시낭송 여름학교 이박 삼일의 일정을 다녀왔습니다. 그때 감정에 대한 강의를 했습니다. 그 강의의 중요 부분을 몇 부분으로 나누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감정 입히기 삼십이 강에 기본적으로 강의를 먼저 했습니다. 그 강의를 보고 이 강의를 들으시면 더 참고가 되겠죠? 우리들이 시낭송에 감정을 입힐 때 슬픔이나 행복을 가장 많이 입힙니다. 그런데 감정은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몸속의 감정은 칠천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여섯 가지 정도라고 합니다. 다른 감정들은 좋아, 싫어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여진다고 합니다. 그 여섯 가지 감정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행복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추구하는 감정이죠. 나태주 시인의 멀리서 빈다 마지막 행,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이 부분에 이 행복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의 감정은 여러 가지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소리치거나 울거나 웃거나 이런 것들을 대입해 보겠습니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네, 다음은 슬픔입니다. 우리가 시낭송에 가장 많이 묻히는 감정이죠. 근데 슬픔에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좌절이나 절망이나 덧없음이나. 그런데 거의 한 가지로 울음으로 슬픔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그 울음에도 여러 가지가 있고 슬픔에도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서 표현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다음은 두려움입니다. 도망치고 싶고 숨고 싶고 무섭고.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네, 몸도 말을 하죠. 얼굴도 말을 하고. 이렇게 감정은 몸이 움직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도와주는 거죠. 다음은 분노입니다. 화를 내고 억울하고 소리치고 싶고 소리를 오히려 밑으로 누르기도 하죠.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아파라 제발. 이렇게 그 다음 말이 이어지죠. 다음은 혐오입니다. 더럽고 피하고 싶고 불쾌하고 이런 것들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아우, 막 이런 느낌이 호흡이 뒤에 붙어나가죠. 혐오. 그 다음에는 놀라움입니다. 깜짝 놀라는 거. 악소리를 지를 수도 있죠. 비명. 아예 비명을 못 지를 수도 있어요. 놀랄 때는. 두려움이 그 뒤에 오겠죠? 놀라움 뒤에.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가을이다. 부디 아프지 마라. 네. 특히 이 놀라움 할 때는 제 몸이 훨씬 더 도움을 많이 주죠. 이렇게 감정은 몸이, 호흡이 함께 말을 합니다. 여러분들 좋아하는 시에 어떤 감정들이 숨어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한 감정에 여러 가지 얼굴들이 있어요. 슬픔에도 여러 가지 얼굴이 있고 놀라움에도 여러 가지 얼굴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시에 색칠해져 있습니다. 그것들을 찾아서 여러분이 이 감정들을 대입해 보셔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슬픔이라는 감정이 있지만 그 슬픔이 한 가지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로 표현될 수 있고 혐오도 마찬가지고 놀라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더 멋진 악보가 그려지고 음악이 되겠지요.
여러분은 더 잘하실 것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조금 있으면 멋진 시낭송의 계절, 낭만의 계절, 가을이 옵니다. 그때를 희망하며 꿈꾸며 조금만 더 이 여름을 즐기십시오. 토닥토닥 시낭송교실 토닥쌤 정영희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